오늘은 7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3일 동안도 주님 안에서 지켜주시고 이 저녁 시간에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3일 동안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대로 살며 믿음 없이 살았던 모든 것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싸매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시간 저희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아픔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저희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능력과 힘을 자랑하는 교만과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땅에 비를 주시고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까마귀를 먹이신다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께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모두들 평안하셨지요? 매주 수요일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18절까지에는 6가지 교훈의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율법, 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보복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에 대해서 지난 6주 동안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 6가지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수평적 관계에서 기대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뛰어넘는 의의 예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18절에는 세 가지 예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선과 기도와 금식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삶에 있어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했던 실천 사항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우선 이 세 가지 종교적 행위들을 제자들도 행해야 될 의의 요소들로 받아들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러한 종교적 의를 행하는 데 있어서 경계해야 할 위선의 위험을 지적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6가지 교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더 뛰어넘는 의를 바리새인들의 율법주의적 의와 대조시키셨는데, 마태복음 6장에서는 제자들의 뛰어넘는 의를 바리새인들의 또 다른 특징으로 보이는 위선적인 의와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6장 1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자선, 기도, 금식 모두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마태는 이 세 가지 종교적 행위들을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언급된 더 뛰어넘는 의의 관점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선과 기도와 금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행해야 되는 신앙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식적인 것, 보여주기식의 신앙적인 행위가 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적으로 주님의 모습을 담기 위해서 하는 자선과 기도와 금식을 하는 것과 사람들의 평판을 얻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것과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적인 동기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이시기에 경건의 의를 행하는데 가식적이면 안 되고 정말 마음으로부터 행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경건의 세 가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6장 2절에서 4절까지는 가난한 자들에 대한 자선, 6장 5절에서 15절까지는 기도, 그리고 6장 16절에서 18절까지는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장 2절에서 4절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알렉산더 대제 시대에 유명한 대제사장이었던 시몬은 세 가지, 즉 율법, 봉사, 친절한 사랑의 행위가 세상을 지탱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베푸는 것은 종교 생활의 기둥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가난은 고대 농촌 사회의 만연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이들에게 베풀어야 하는 의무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신명기 15장 11절에 말씀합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예수님 당시 긍휼을 베풀라라고 하는 말씀은 구제함으로써 가난한 이들을 돌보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영적인 자들은 가난한 자들의 어려움을 생각하고 그들을 돌보는 책임을 함께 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풍성히 베풀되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명령의 중요성을 두 개의 과장법을 통한 대조를 통해서 잘 드러내 보이십니다. 하나는 나팔을 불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선자들은 자선을 베풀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자랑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랑하려고 자선을 베푸는 것은 그 근본 동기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세상에 투자한 만큼 세상에서 이익을 챙기려는 계산된 투자 행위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행동을 위선이라고 규정하십니다. 구제할 때 생색을 내거나 자만심을 갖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외식하면 하나님의 상을 잃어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4절에 말씀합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두 명의 며느리를 둔 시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큰 며느리는 아들이 잘 벌어서 넉넉하게 사는데 둘째 며느리는 아들이 잘 벌지 못해서 늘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 가정의 어려운 생활 때문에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큰 며느리가 남모르게 동서를 도왔습니다. 때로는 위로해주고 음식을 나누고 자녀들 학비까지 보태는 등 필요하면 돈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시아버지가 알게 되었지만 모른 채 했습니다. 다만 큰 며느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마음에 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큰 며느리를 부릅니다. 여기 앉아보렴. 네가 하는 일을 내가 다 알고 있단다. 네게 너무 감사하다. 우리 집에 너 같은 며느리가 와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래야지. 네 하는 일이 너무 고마워서 내가 조금씩 준비하며 숨겨놓은 게 있는데 오늘 그것을 너한테 주려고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아버지가 호주머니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며느리에게 주었습니다. 며느리는 자기가 말하지도 않은 사실을 시아버지가 알고 계셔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자기에게만 봉투 하나를 주셨는데 집에 돌아와 열어보니 1,000만 원짜리 수표 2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며느리는 돈의 액수를 떠나서 은밀히 보시는 시아버지의 가슴을 울리는 감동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서 은밀히 구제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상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진실된 신앙행위란 언제나 그 자체에 이미 축복과 상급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참된 자선의 태도는 어떤 것입니까? 3절과 4절에 말씀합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성도의 자선 행위는 다른 사람의 필요에 대한 반응으로 이루어지는 자비의 행동이 되어야 할 뿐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하거나 자기 스스로의 종교적 욕구 충족을 위한 행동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가 이처럼 은밀하게 자선을 베풀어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4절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은 어둡고 은밀한 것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제자의 은밀한 자선을 못 보실 리가 없습니다. 구제하고 난 후에는 그것을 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명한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온 인류를 자기 앞에 불러 모으시고 천사들을 통해 양과 염소를 갈라놓습니다. 오른쪽에는 양들, 곧 하나님을 잘 섬긴 거룩한 성도를 모으십니다. 반대로 왼쪽에는 염소들, 곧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사람들을 모읍니다. 예수님이 왼쪽에 있는 염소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가난한 자들을 보고도 못 본 채 했다. 감옥에 갇혀서 고생하는 자를 한 번도 찾아간 적이 없다. 병든 자를 보아도 남의 일처럼 생각했다. 그러나 염소들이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언제 그랬습니까? 몇 년, 몇 월, 며칠에 구제한 건 모르십니까? 예수님은 단호하게 모른다고 대답하십니다. 그것은 잘못된 구제이기 때문입니다. 조그만 것까지 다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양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가난한 자, 감옥에 갇힌 자, 병든 자들을 부지런히 찾아 돌보며 많은 희생을 했구나. 몇 년, 몇 월, 며칠에 구제를 한 것 기억한다. 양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언제 그렇게 도왔습니까? 그런 적 없습니다. 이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구제는 왼손이 모르는 구제요, 참 구제인 것입니다. 나를 철저하게 잊어버리고 예수님만 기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고 명하셨습니다. 신명기 14장 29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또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통해 병든 자들을 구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심으로 선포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초대교회는 구제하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일곱 집사들을 세워 효율적으로 과부들을 구제했습니다. 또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구제 헌금을 하고 바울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했습니다. 이렇듯 교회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을 위로하고 구제하는 것을 교회의 중요한 책무로 이해하고 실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난하고 병들어 고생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마음이 구체적으로 전달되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구제는 인간의 선한 행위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제는 단순히 가난한 자들에게 빵을 주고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제를 통해 세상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물질의 전달로 보이지만 진실한 구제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전해지는 은혜의 통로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제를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의 기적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에도 보면 신명기에서는 구제는 하나님 백성의 의무였습니다. 모세는 신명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심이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관심과 관련이 있다고 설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아주 연약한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7장 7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찾아가 그들을 바로의 폭정에서 해방해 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당연히 자신들과 같은 처지에 놓인 약자들을 사랑하고 돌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그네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10장 19절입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음이니라.
여러분의 어려웠던 시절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주위에 어려움을 만난 사람을 위로하고 돌보아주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억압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모든 사회 경제적 약자들을 구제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제에 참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14장 29절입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구제 사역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사는 한 이웃의 인생의 어려운 일을 만난 사람이 항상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돌아보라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건강과 물질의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복으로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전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또 잠언에도 보면 구제는 복의 통로입니다. 잠언에서 구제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통로로 소개가 됩니다. 자신의 재물을 소외된 이웃에게 열심히 나누어 주는 자에게 하나님은 풍성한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재물이 아까워 어려운 이웃과 나누지 않는 자는 가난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11장 24절과 25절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숨기고 나누어 주지 않는다고 여러분이 더 큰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재물을 어려움을 당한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 곳간문을 여시고 여러분을 더 풍족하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잠언은 가난한 이들을 구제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빌려드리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우리가 대신해 드리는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본질적으로 구제 사역은 하나님의 사역이기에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제로 하나님에게 꾸어준 자에게 반드시 도로 갚아주십니다. 잠언 19장 17절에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이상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화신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긍휼의 삶을 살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긍휼의 삶을 살 것을 요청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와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의 헬라어 원형은 엘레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근원적으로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자비하심, 긍휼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긍휼히 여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 가난하고 병들고 나그네 된 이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여인이 용서를 받고 예수님의 발에 입맞추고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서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여인이 먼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정으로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 사함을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마음으로 값싼 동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19세기 영국은 빈부 차이가 점점 심해졌던 나라입니다. 산업혁명으로 산업이 앞서가던 나라였지만 산업이 발달할수록 잘 사는 사람은 더욱 잘 살고 어려운 사람은 더 어렵게 되었습니다. 소위 크리스천 국가라고 하는 영국이었지만 그 나라 안에서 이러한 모순이 일어났을 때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구세군 대장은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새로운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구세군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가난과 외로움에 찌들어 죽어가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외면하지 맙시다. 그들에게 복음을 들고 들어가서 희망을 줍시다. 소망을 줍시다. 그리고 복음만 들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먹을 빵도 옷도 가지고 갑시다. 그들을 입혀주며 먹여주며 우리의 봉사하는 손으로 주님의 사랑을 알려줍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일어난 구세군 운동을 통하여 기독교 구제운동이 여러 모양으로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윌리엄 부스 목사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일임을 알았던 분입니다. 윌리엄 부스 목사님의 임종때가 되어서 침대에 누워 계시는데 수많은 제자들과 그로부터 은혜를 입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지켜보았다고 합니다. 그가 이제 숨을 거둘 때가 되어서 아무런 기운이 없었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말을 했는데 그 말은 others라고 하는 말이었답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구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마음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실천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마음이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달되어서 많은 영혼들이 감동을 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제할 때에 은밀하게 하라고 하신 것 기억합니다. 우리를 자랑하려고 나타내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아주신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돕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움켜쥐고 다른 사람을 생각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을 생각지 못하고 살아가는 인색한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쁨과 감사로 주님 앞에 드리며 우리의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가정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케 하시고 가정마다 가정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앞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업과 직장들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모이기가 어려운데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와 같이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예배가 살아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저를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소경된 자를 고치셨던 주님께서 이 시간 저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에게 바른 리더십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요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오늘 밤에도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에 뵙겠습니다. 예배 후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자비하심과 같이 자비를 베풀고 구제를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하시고, 가정에서 가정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부모님이 가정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하시고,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특별히 대통령과 리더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상황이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수고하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희생된 가족들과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